나가거나 아니면 티오비 뭐 오십 퍼센트 또 가져오라든가 일부러 장난을 쳐요.
근데 그런 게 더 걱정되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laughs> 돈이 그때
걱정되죠. 임대 넘버는. 너네 안 나가면 넘버 떼겠다.
어,
이제 엄포를 막 놓으니까. 차는 일 톤이었어요?
예, 일 톤 카고로 제가 보고 있었고요.
네.
예, 영업용 남바 그거를 그 저기 여유가 좀 되면 사면 좋은데 제, 예, 그래서 제가 그게 안 돼가지고 임대로 지금 하고 있었거든요.
아, 임대로. 임대 넘버 가격도 상당히 올랐거든요.
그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많이 올랐어요.
전에 그 전에 차장님하고 처음 했을 때만 해도 그때 한 삼, 사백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그때가 언, 작년이었죠.
작년, 예, 예, 작년이었었거든요.
예. 천안에서 오셨죠.
예, 예, 천안이요.
일 톤. 종류는 뭐 카고로요?
예, 그냥 카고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중고차 가격도 많이 상승한 거 아세요?
글쎄 그 가격, 예,
지금 신차 계약하면 삼 개월 이상 걸려요.
어,
그래서 중고로 나온 매물들도 많이 없을 뿐더러
네. 뭐 현대나 기아나 예, 상관없는데 대, 뭐 포터가 아무래도 좀
기아는 상관없어요? 근데 중고 가격도 포터가 더 같은 급이라도 좀 더 비싸요.
네, 아,
대신 제가 달아드린 넘버들은 안전한 회사들이니까 오래 할 수 있고, 요즘에 이것도 잘 달아야 돼요.
예, 예.
앞에서 지입비도 만 원, 이만 원도 중요하지만 이거 이 티오비 육백, 칠백을 줬는데 육 개월 만에 뭐 나가라 그러든가, 대표 바뀌었으니까 예, 너는 다 티오비 다 나가거나 아니면 티오비 뭐 오십 퍼센트 또 가져오라든가 일부러 장난을 쳐요.
그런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게 더 걱정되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laughs> 돈이 그때
걱정되죠. 임대 넘버는. 지네들이 마음 먹고 하면 뭐 차주들은 답이 없어요.
예.
명의가 법인이니까 너네 안 나가면 넘버 떼겠다.
어.
이제 엄포를 막 놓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차는 내 차인데 내가 나갈라 그래도 위약금 내놓으라 그러고 뭐 피해 사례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최근에.
육성재.
승용차는 무조건 캐피탈로 발생해서 사든 뭐하든 얘네는 노란 넘버 안 다니까 차는 내 명의로 이전을 하는 거예요.
음.
일 톤 차도 자가용으로 등록을 하면 내 명의가 되는 거고, 근데 임대 넘버는 어떤 개념이냐면 차는 내가 사는데 명의는 법인으로 등록이 돼요.
그렇죠. 어.
이런 관계를 알지도 못하고 인정도 안 해줘요.
어.
대출은 사장님 명의로 갔는데 등록은 다른 법인으로 해요.
네. 음.
뭐 이런 관계를 이해를 못해요. 원래 원칙적으로는 본인 명의로 대출을 했으면 본인 명의로 등록을 해야 거기다 저당을 잡는 건데, 왜 도대체 법인으로 하는지, 왜 노란 남바를 다는지, 왜 임대 남바가 뭔지 이런 이해관계가 성립이 안 돼서 화물차들은 아마 에서 인정을 안 하죠.
그렇죠. 그렇죠. 음. 어.
물어보세요. 등록을 하되 위수탁 관계고 법인으로 등록을 했다.
네.
이런 내막을 알아주는 데가 현대 커머셜이라고, 얘네가 이제 상용차, 화물차만 전문적으로 캐피탈을 하는데요.
어. 어.
그래서 얘네들은 이런 관계를 이해를 하죠. 그러니까 차가 선정되면 등록증을 던져주고 어, 이걸로 해서 그 내막을 설명을 해야 돼요.
네네. 네네네.
처음부터.
어.
신차도 마찬가지예요. 신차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해서 신차로 본인 명의로 대출을 했는데
음. 네네.
떡 나와가지고 이제 임대 넘버 다시는 분들은 법인으로 다 등록이 됐어요.
네네.
음, 캐피탈에서 연락이 와요. 근데 왜 이렇게 법인으로 등록했냐?
음.
일시금 청구가 들어와요.
음.
뭐 대출 사고다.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야지. 그래서 부랴부랴 뭐 어쩌고 저쩌고 붙고 다시, 그러니까 캐피탈에서 다달이 갚는 거는 지금 일반 사업자예요? 그 의뢰가?
아, 지금 현재 예, 일반 사업자입니다.
아, 일반 사업자예요?
예, 네.
다 끝나고 사업자까지 나오고 조기 환급 신청이라고 있어요. 출력해서 가면 이 주 안에 환급이 돼요. 그 원래 어제 오신다 안 했어요?
예, 어제 올라고 그랬는데 제가 시간이 제가 아, 어제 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예, 어제 오셨으면 타이밍이. 예. 어, 보여드려 모시고 가세요.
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